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명쯤 옆에 두면 좋은사람, 쓸모많은 교수삼촌입니다. 이번 영상이 쉬운 통계학 목록의 세 번째 영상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독립변수가 딱 한 개인 one-way ANOVA를 R 커맨더로 마우스 클릭해서 시행하는 방법을 말씀드렸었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경영학과 졸업하면 코딩 못해도 연봉 높은 회사 들어가나 뭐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독립변수가 두 개 이상일 때 사용하는 Factorial ANOVA를 R 커맨더로 마우스 클릭하면서 돌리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Factorial ANOVA를 잘 이해하려면 기초통계학 이론을 조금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수학 얘기 조금 할 거고요. 그러면서 ANOVA에 항상 등장하는 F값의 비밀스러운 역할에 대해서도 살짝 보여드리는 것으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구 위에 태어나서 통계 공부 오늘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ANOVA를 척척 돌리시게 만들어드리는 요술강의 시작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를 경험세계라 하는데요. 이 경험세계의 모든 현상에는 변동성이 나타납니다. 변동성이 뭐냐 하면요. 주사위를 여러 번 던질 때 나오는 숫자들 제각각이죠. 이런 게 변동성입니다. 또 병원에서 신생아 1000명이 태어나게 되면 아기들 몸무게가 제각각이죠. 또 성인 남성 혹은 성인 여성의 키나 몸무게가 제각각이죠. 또 자영업자들 가게 매출액이 매일 제각각이고 매월 제각각이죠. 또 경부고속도로에서 매주 일어난 교통사고 횟수도 제각각이죠. 또 강남역 앞에서 무작위로 선택한 20대 청년 1000명의 IQ를 조사해보면 또 제각각이죠. 또 무작위로 선택한 50살 남성 1000명의 공복 혈당 수치를 재봤다. 역시 제각각이죠. 이런 것들이 변동성입니다. 그래서 경험세계의 모든 현상에 변동성이 나타난다고 말할 수 있고요. 변동성은 경험세계를 지배하는 기본 원칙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통계학은 경험세계의 변동성을 분석하는 학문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변동성을 분석하기 위해 통계학은 무엇을 할까요? 제일 먼저 변동성의 기준을 잡습니다. 기준이 있어야 그 기준으로부터 얼마나 변했는지 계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통 변동성 기준으로 많이 생각할 수 있는 게 평균 또는 중앙값인데요. 아무래도 평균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제 개별값 x라고 얘기해 보겠습니다. 개별값들이 기준, 평균이죠. 그 평균을 m이라고 썼을 때 이 기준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개별값에서 평균을 빼면 되겠죠. 이 개별값에서 평균을 뺀 값 x-m을 편차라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편차를 이용해서 변동성의 총량을 정의합니다. 통계학의 굉장히 흥미로운 아이디어 중에 하나가 변동성의 총량을 계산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우리가 변동성의 총량으로 많이 사용하는 지표가 Sum of Squares, SS라고 씁니다. 우리말로는 제곱합이라고 하고요. 이게 뭐냐 하면은 각각의 개별값으로부터 평균을 뺍니다. x-m이죠. 그리고 그것을 제곱한 다음에 다 더하는 것. 이것을 SS 또는 제곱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개념이 자유도라는 개념입니다. Degree of Freedom 혹은 DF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거는 개별값이 몇 개가 있는지 그 개별값의 개수 n입니다. 그 n에서 1을 뺀 n-1이 df가 되겠습니다. 사실은 이 자유도 df에 대해서는 이론적으로 해야 될 얘기가 굉장히 많고요. 또 상당히 깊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DF가 무엇인지 또 DF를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 뭐 이런 얘기는 제가 넘어가고요. 그냥 이 SS와 DF를 사용해서 분산을 계산하는 방법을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중고등학교 수학 시간에 많이 공부했던 분산이라고 하는 것, 영어로는 variance라고 하고요. 이 분산은 SS 나누기 DF입니다. 방금 위에서 얘기한 수식을 집어넣게 되면 시그마 x-m의 제곱 나누기 DF가 되겠지요. 우리가 이제 ANOVA를 갖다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 ANOVA가 영어로 Analysis of Variance거든요. 분산 분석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개별값 x가 2, 6, 4, 3개가 있다고 치겠습니다. 개별값이 전부 3개니까 n은 3이 되겠죠. 이제 평균을 구합니다. 평균은 개별값 2, 6, 4를 전부 더해서 n, 3으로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 4가 나옵니다. 이제 SS, Sum of Squares 혹은 우리말로 제곱합이라 그랬는데 어떻게 계산하냐 하면 x-m의 제곱을 전부 더하는 거니까 개별값 2, 6, 4에서 각각 평균 4를 뺍니다. 그러니까 2 빼기 4의 제곱 더하기 또 6 빼기 4의 제곱 더하기 4 빼기 4의 제곱을 해주면 되겠죠. 이러면 8이 나옵니다. 네, SS는 8입니다. 그러면 DF는 몇입니까? DF는 개별값의 개수 3개죠. 그래서 3에서 2를 빼면 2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SS와 DF를 계산했으니까 분산은 그냥 나오죠. 분산은 SS 나누기 DF니까 분산은 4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변동량의 계산을 one-way ANOVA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one-way ANOVA는 독립변수 한 개에 의해 3개 이상의 그룹이 나누어질 때 사용하는 통계 분석 방법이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독립변수, 이걸 이제 설명변수나 X변수라고 하죠. 독립변수로 나이, 연령 그룹을 정한 다음 그 안에 10대, 20대, 30대 3개의 그룹을 정하고 그리고 나서 조사 대상자들로부터 팔굽혀펴기 횟수를 조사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팔굽혀펴기 횟수가 종속변수 또는 반응변수, Y변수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각각의 연령 그룹에서 3명씩의 조사 대상자로부터 팔굽혀펴기 횟수를 조사하게 되면 그러면 개별값 9개를 확보하게 됩니다. 그럼 이 개별값 9개가 대문자 N이라고 제가 썼는데 이게 총수가 될 테고요. 이제 총수가 9로 나오게 되면 그 다음에는 평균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9개의 개별값을 전부 더한 다음에 그 다음 총수 9로 나눠주게 되면 또 이것도 9가 나옵니다. 이러면 평균이 9가 되겠죠. 이제 평균을 계산하고 나면 드디어 총 변동량을 계산할 수 있게 되는데, 이걸 계산하기 위해서 이제 SS, 총 SS를 우리가 계산할 수 있습니다. 총 SS를 계산하는 방법은 각각의 개별값으로부터 평균을 빼고 제곱해서 다 더해주는 거니까 우리가 여기 있는 9개의 개별값으로부터 전부 이렇게 9를 빼준 다음에 다 제곱하고 더해주면 224. 요 224가 총 SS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총 DF는 어떻게 계산합니까? 개별값이 전부 9개가 있죠. 그러니까 n-1이 df니까 9 빼기 1은 8. 이것이 총 DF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이 데이터 세트의 총 변동량이 224다. 이렇게 이해하게 되는데, 이제 굉장히 재미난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224라는 총 변동량은 어떻게 생겨난 것일까요? 이 224라는 총 변동량이 단순히 나이가 다른 10대, 20대, 30대, 즉 나이의 효과에 의해서 224가 생겨난 것일까요? 이 문제에 대해서 통계학자들은 총 변동량 속에 연령 그룹의 차이로 생겨난 부분도 있겠지만 그냥 우연히 생겨난 부분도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통계학에서는 총 변동량을 요인에 의한 변동량과 그냥 우연히 발생하는 변동량으로 쪼갭니다. 이때 그냥 우연히 발생한 변동량을 에러, residual, 잔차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 이때 에러라는 용어가 굉장히 흥미롭죠. 왜냐하면 우리 일상생활에서 에러라고 얘기를 하면 틀렸다, 실수했다, 뭐 이런 정도의 의미겠지만 통계학에서 말하는 에러는 우연히 발생했다, 이런 정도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우리가 총변동량 SS가 224라고 계산을 했는데, 그렇다면 이 224 중에서 연령 그룹에 의해서 발생한 변동량이 구체적으로 숫자가 몇일까? 그 다음 우연히 발생한 변동량은 구체적으로 숫자가 몇일까? 계산할 수 있습니다. 계산해내면 둘 사이의 비율을 또 계산하는 겁니다. 이렇게 계산한 비율을 우리가 F ratio다, F 비율이다, FB다, F 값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F 값의 분모에는 우연 수준의 변동량, 에러, residual이 들어가게 되고요. 분자에는 요인에 의한 변동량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아주 흥미로운 함의가 생겨나죠. 가령 F가 1이라고 말을 한다면, 그러면 우연 수준의 변동량하고 요인에 의한 변동량하고 똑같은 거니까 이렇게 되면 요인에 의한 효과가 그냥 우연 수준인 겁니다. 또 F가 1보다 작다면 이거는 요인에 의한 변동량이 우연 수준의 변동량보다도 못한 거니까 역시 요인의 효과가 통계적으로 무의미하다 혹은 우연 수준보다도 더 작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반면에 이 F가 1보다 훨씬 크다면 그러면 요인의 효과가 우연 수준보다도 훨씬 크다는 의미가 되고, 이렇게 되면 통계적으로 유의미할 가능성이 커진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제 one-way ANOVA에서 총 변동량을 분할하는 방법을 한 번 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변동량이 계산되면요, 이 총 변동량으로부터 관심 요인 X의 변동량과 우연 수준의 변동량을 쪼개게 되는데요. 한번 계산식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총 변동량은 총 SS가 224이고 총 DF가 8이라는 것을 조금 전에 계산을 했고요. 그 다음으로 관심 요인 X의 변동량과 우연 수준의 변동량을 집어넣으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이때 X의 SS랑 residual SS의 경우에는요, 물론 수학적으로 계산하는 방법이 있지만 제가 이 영상에서 그 계산 과정은 생략하고 다만 38, 186 요 두 개의 숫자는 R 커맨더에서 one-way ANOVA를 돌렸을 때 나온 결과에서 복사해서 갖다 붙인 숫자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될 거는 이 38과 186을 더하면 224가 된다, 즉 총 SS가 된다 하는 점을 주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눈여겨보셔야 될 것이 DF입니다. X의 DF는 2입니다. 왜냐하면 이 DF를 계산하는 방법이 X가 지금 10대, 20대, 30대에서 그룹이 3개 있었잖아요. 그러면 그룹 개수에서 1을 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3 빼기 1은 2가 되는 거고, 그러면 residual DF는 총 DF 8에서 2를 빼니까 6이 되고 당연히 6과 2를 합치면 8이 되는 것이죠. 연령별 팔굽혀펴기 데이터를 R 커맨드에 집어넣고 one-way ANOVA를 돌린 결과창을 보고 계십니다. 이때 이 X가 10대, 20대, 30대 연령 그룹 요인이 될 테고요. X의 DF와 sum of square SS 값이 주어졌죠. 일단 SS와 DF 값을 얻게 되면 우리는 바로 분산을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분산 구하는 공식이 SS 나누기 DF입니다. 그러니까 38 나누기 2를 하게 되면 19. 이 19가 X의 분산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좀 눈여겨보실 부분이 ANOVA에서는 구성 요인의 분산을 MS라고 부른다. 요 MS가 mean square의 약자입니다. MS라고 부른다 하는 점을 좀 유념해 주시고요. 이제 우연 수준 변동량인 residual에 대해서 살펴볼 차례입니다. 자, residual의 DF와 sum of square SS 값이 6과 186으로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바로 residual 분산을 계산할 수 있게 되겠죠. SS 나누기 DF를 해서 residual 분산, 이것이 이제 MS residual입니다. MS residual을 계산하게 되면 180 나누기 6은 31이 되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mean square 값, 다시 말해서 구성 요인인 X의 분산과 residual의 분산을 계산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할 일은 우연 수준의 변동량 분산 31과 그 다음 X의 변동량 분산 19, 요 둘 사이의 비율을 계산해야 됩니다. 그래서 X와 residual의 분산 비를 내게 되면 그것이 바로 F 값이 되는 것입니다. F ratio죠. 자, F 비율이죠. 그러면 요 F 값은 MSX 나누기 MS residual이 되는 것이고 19 나누기 31을 하게 되면 0.613이 나오게 됩니다. 이러면 F value, F 값은 0.613이 되는 것이고요. 일단 0.613이라는 값이 1보다 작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F 값이 1보다 작게 되면 이거는 요인 X의 효과가 분모에 있는 우연 수준의 효과보다도 더 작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유의미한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학적인 방법으로 발생 확률 P값을 계산을 하게 되면 그러면 0.573이 나오게 되고, 0.573은 우리가 지난번 영상에서 one-way ANOVA t-test 설명해드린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 0.05 알파보다 훨씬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P가 0.05보다 훨씬 크니까 이럴 때는 무의미한 차이다라고 결론을 내리는 것입니다. 이제 Factorial ANOVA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One-way ANOVA에서 독립변수가 한 개가 나오는데 Factorial ANOVA에서는 독립변수가 두 개 이상, 두 개, 세 개, 네 개 다 괜찮습니다. 뭐 몇 개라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럴 때 Factorial ANOVA를 사용하거든요. 그러면 도대체 독립변수가 두 개 이상이라는 게 어떤 의미일까? 조금 궁금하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상의 호기심, 궁금증 한 개 던져봅니다. 요즘 다들 코딩 코딩 하는데 꼭 코딩 공부 안 해도 경영학과 졸업하면 연봉 높은 회사 들어가는 거지, 뭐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평범하고 일상적인 질문이죠. 자, 그런데 이런 질문에 대해서 통계 분석을 통해 답을 내려고 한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조사, 연구, 분석이 가능한 포맷으로 문제를 재구성하는 것입니다. 한번 다음과 같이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특정 대학 졸업생 150명을 선정해서 구체적이죠. 그 다음 이 150명을 전공과 코딩 능력에 따라 분류합니다. 이 전공이 X1 독립변수 1번이 되는 거고요. 코딩 능력이 X2 독립변수 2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X1을 다시 경영경제, 어문, 철학사학, 사회과학, 자연과학 이렇게 분류를 해주고, 또 코딩 능력을 상중하 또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하게 되면 우리가 X1, X2 두 개의 독립변수를 확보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취업 후 3년차 시점에 연봉을 조사했다. 이것이 종속변수 Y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연봉을 조사하면 우리는 X1과 X2, 다시 말해 전공과 코딩 능력에 따라 연봉에 유의미한 차이가 있을까? 이렇게 문제를 재구성하면 Factorial ANOVA를 돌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데이터 세트도 확인하고 실제 R 커맨더로 Factorial ANOVA 돌려봐야 되겠죠. 이제 R 커맨더 작업하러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Factorial ANOVA 실습을 위해서 제가 엑셀에 가상의 데이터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A열에는요, 조사 대상 150명을 쭉 정해놓고 그리고 나서 subjects라는 이름으로 변수 이름을 정했습니다. 밑으로 한번 쭉 내려보겠습니다. 밑으로 쭉 내려보면은 지금 150번까지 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학에서 전공을 뭘 했지? 이게 X1 variable입니다. X1 변수이죠. 아까 제가 경영경제, 어문, 철학사학, 사회과학, 자연과학 이렇게 5개 범주로 나눈다고 얘기했는데 변수 이름을 undergrad majors, undergrad majors라고 변수 이름을 한번 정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X2 변수가 필요하죠. 코딩 능력 상중하입니다. 그래서 코딩 제가 capa 이렇게 했습니다. Coding capacity 뭐 이런 정도의 의미겠죠. 그래서 Coding capa, 이것이 코딩 능력 상중하를 나타내는 변수이고 low, moderate, 그 다음에 high 이런 정도로 세 개의 그룹을 한번 나눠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Y 변수가 필요하죠. 종속 변수. 종속 변수를 제가 D열에다가 설정을 했는데 annual income이라는 변수 이름을 정했고요. 그리고 입사 3년 후의 연봉을 단위 100만 원으로 해서 숫자를 한번 쭉 적어봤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개인 컴퓨터로 Factorial ANOVA 실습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가상의 데이터를 직접 만들어 보실 것을 권합니다. 제가 제안하는 이 데이터 시트의 모양을 참고해서 가상의 데이터 시트 만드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Y값, 종속 변수죠. 이 종속 변수에 나오는 숫자들은 저의 경우에는 엑셀의 랜덤 함수를 사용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자, 어쨌거나 간에 이렇게 해서 엑셀에다가 가상의 데이터 시트 만들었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이 가상의 데이터 시트를 CSV 파일로 바꿔서 그리고 CSV 파일을 지금 R 커맨드에서 읽어오면 되겠죠. CSV 파일로 바꾸는 방법과 그리고 R 커맨더 설치하고 로딩하고 R 커맨더에서 CSV 파일 읽어오는 방법 전부 다 이전 영상 두 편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R 커맨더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이미 R 커맨더를 띄워놓고 factorial anova.csv 파일을 로딩해 놓았습니다. 여기 dataset 보기라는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그러면 제가 로딩한 factorial anova.csv 파일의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Factorial ANOVA 진짜로 돌리겠습니다. 먼저 통계를 클릭합니다. R 커맨드에서 통계를 클릭하고요. 그럼 밑에 평균이 있죠. 평균 안에 열린 메뉴를 보면 일원 분산 분석과 다원 분산 분석이 있습니다. 일원 분산 분석은 one-way ANOVA, 우리가 지난번 영상에서 실습했던 것이고요. 다원 분산 분석, 얘가 Factorial ANOVA입니다. 클릭해서 대화창 불러오겠습니다. 클릭했습니다. 이제 다원 분산 분석 대화창을 한번 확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다원 분산 분석 대화창을 보면요. 반응 변수 선택하라 그랬는데 annual income 연봉으로 이미 선택이 돼 있고요. 그 다음 요인, 이게 x 변수이고 독립 변수이고 설명 변수죠. 이 요인을 하나 이상 선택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실은 Factorial ANOVA는 두 개 이상일 때 쓰는 건데요. 여기서 하나 이상 선택하라 그랬으니까 여기서 만약에 요인을 하나만 선택하게 되면 그러면 one-way ANOVA를 돌리는 게 되겠죠. 어쨌거나 간에 여기서 하나 이상 두 개, 세 개 요인을 선택하면 Factorial ANOVA를 돌릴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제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coding capa하고요. Undergrad majors하고 이게 x1하고 x2잖아요. 이 두 개의 요인을 선택한 다음에 클릭하면 그러면 바로 Factorial ANOVA가 돌아갑니다. 결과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Factorial ANOVA 결과가 나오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일 눈여겨보셔야 될 게 여기 위에 보면은 ANOVA 테이블이 나옵니다. 여기 ANOVA 테이블. 이 ANOVA 테이블을 복사해서 파워포인트로 가지고 와서 다시 자세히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One-way ANOVA와 마찬가지로 Factorial ANOVA에서도 총 변동량을 분할하게 됩니다. 그래서 총 변동량을 계산을 하게 되면 이제 이 총 변동량을 관심 요인 x1과 x2의 변동량 그리고 우연 수준의 변동량으로 분할을 하게 되죠. 이 관심 요인 x1과 x2가 독립변수 두 개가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 관심 요인 x1과 x2의 변동량을 다시 세 개로 쪼개는데 한 개는 x1의 변동량, 또 하나는 x2의 변동량, 그 다음에 interaction 변동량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거는 x1과 x2가 서로 상호작용을 일으키면서 설명하는 부분, 그것을 interaction 변동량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x1과 x2의 변동량을 세 영역으로 나누게 되면 그 다음에는 F값, FB를 어떻게 구하겠습니까? F값은요, 요 세 개의 요소 x1 변동량, x2 변동량, x1, x2의 변동량 얘네들과 우연 수준 변동량과의 비율을 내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분모에는요, 항상 우연 수준의 변동량이 들어가고요. 분자에 x1이 들어갔다가 x2가 들어갔다가 x1 곱하기 x2가 들어갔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조금 전 R 커맨더에서 우리가 얻은 Factorial ANOVA 결과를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조금 전 R 커맨드에서 얻은 Factorial ANOVA 결과창입니다. 자, 한번 위에 그 총변동량 분할하는 표랑 그 다음 이 결과랑 비교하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x1의 변동량, 이게 뭐냐면 coding capa입니다. Coding capa, 코딩 능력이 상중하 이런 요인이었죠. Coding capa에 대해서 SS 값과 DF 값이 계산됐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x2의 변동량, 이 x2의 변동량 지금 보라색으로 표시했습니다. 이게 undergrad majors라 그랬습니다. 대학에서 무슨 전공을 했는가, 여기 SS 값과 DF 값이 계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interaction 변동량 부분 x1 곱하기 x2지요. 이 x1 곱하기 x2에 해당하는 SS 값과 df 값이 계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이 residual입니다. 우연 수준의 변동량이죠. 이제 우연 수준 변동량의 SS 값과 df 값을 얻었으니까 한번 우연 수준 변동량하고요, 이 위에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은 coding capa 변동량과의 분산 비를 계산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oding capa와 residuals의 분산비 F 값을 계산하는 과정입니다. 먼저 분모에는요, residuals의 분산 MS를 써줘야 되고요. 분자에는 coding capa의 분산 MS를 써줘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residuals의 분산은 SS 나누기 df 2728.8 나누기 135를 여기다가 써준 것이고요. 그 다음 MS coding capa, 얘는 4501.9 나누기 2 coding capa의 SS 나누기 DF입니다. 여기 분자에다가 넣어준 거고요. 그러면 계산 금방 나옵니다. 답은 111.3602 하고 나왔죠. 그럼 이 111.3602가 바로 F 값이 되는 겁니다. Coding capa의 F 값이 되는 거고요. 관련된 P 값이 나오는데 P 값이 number 2 2-16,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10의 16승분의 1을 2에다 곱하라는 뜻이니까 굉장히 이거는 작은 숫자죠. 0.000000000 하고서 한참 내려가다가 2 하고 나오는 거니까 굉장히 작은 숫자이고요. 이렇게 되면 P값이 0.05보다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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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작으니까 대단히 유의미한 차이다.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undergrad majors, 대학 때 전공을 뭐를 했냐 하는 거는 여기 지금 P값이 0.3420이라고 나오잖아요. 이게 0.05보다 훨씬 큰 숫자니까 이런 경우에는 undergrad majors, 대학 때 전공을 뭘 했냐에 따라서 입사 후 3년차 연봉에 유의미한 차이가 없는 것으로 보인다. 우연 수준의 차이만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런 정도로 해석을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지금 coding capa와 undergrad majors의 interaction에서 P값이 0.8944니까 역시 전공을 뭘 했는지와 코딩 능력이 상중하인지에 대한 interaction 효과도 없다. 통계적으로 무의미하다. 유의미한 효과가 없는 것으로 보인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흔히 통계학 공부가 SPSS나 R을 공부하는 것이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SPSS나 R은 통계 분석을 위한 도구일 뿐이지 통계학 공부의 핵심이 아닙니다. 통계학 공부의 핵심은요, 통계학 이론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SPSS나 R 커맨더로 마우스 클릭 몇 번 해서 ANOVA 돌리는 거, 이거 쉽습니다. 초등학생도 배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어려운 것은요, 일상의 호기심을 조사, 분석, 연구 가능한 질문으로 재구성하는 것, 명료하게 정의된 변수에 따라 데이터 시트를 작성하는 것, 그리고 마우스 클릭 몇 번 하는 거, 이거 쉽죠? 그렇게 해서 쉽게 얻어낸 통계 분석 결과물. 그런데 그 결과물을 수학적으로 이해하고 해석하는 것, 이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상당한 수준의 통계학 이론에 대한 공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F의 비밀이라는 주제로 ANOVA를 구성하는 핵심 이론을 설명해드리고 Factorial ANOVA에서 총 변동량을 계산한 다음에 그 구성 요소를 다양하게 분할하는 방법까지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